안녕하세요. 고프로 쓰면서 힘들었던 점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제가 고프로 10을 구매를 한 게 한 달 정도 됐습니다. 한 달 정도 됐는데 처음에 이제 고프로를 이렇게 받았어요. 근데 배터리를 어디다 넣어야 될지, 그리고 메모리 카드를 어떻게 넣어야 될지 몰랐습니다. 그래서 고프로 이거를 카메라를 받아 가지고 막 이리 돌리고 저리 돌리고 막 돌렸는데 배터리를 어디다 넣어야 될지, 이 카메라에 어디를 열어야 배터리가 들어갈지 몰랐거든요. 아마 지금 바로 고프로 받으신 분들 저와 똑같은 상황일 겁니다. 그래서 제가 힘들었기 때문에 그걸 알려드릴게요. 자, 배터리 어떻게 넣냐면요. 자, 카메라 보세요. 카메라를 보시면 밑에 고프로라고 로고 있죠. 로고 옆에 보면은 우측, 좌측을 기준으로 해서 보면 좌측에는 전원 버튼이 있고요. 우측에는 이렇게 밋밋합니다. 그죠? 밋밋하죠? 이 밋밋한데 보면 밑에 부분이 좀 튀어나온 부분이 있어요. 얘를 확 잡아당겨 밑으로 내리세요. 내려가지고 전체를 이렇게 올리면 이게 열립니다. 그죠? 닫을 때는 다시 콱 누르면 닫히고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제가 카메라 가까이 갈게요. 자, 이 부분을 내리세요. 손톱으로 콱 누르세요. 그럼 제껴져요. 그래서 밑에를 이렇게 제끼면 열려요. 그죠? 그리고 배터리 뽑을 때는 요거 잡고 이렇게 뽑으면 됩니다. 그죠? 그리고 메모리 카드는 요거 열고 손톱으로 이렇게 콱 누르면은 메모리 카드가 이렇게 나와요. 그죠? 메모리 카드를 다시 꼽으시려면 카드 넣고 손톱으로 살짝 꾹 누르면 돼요. 이쪽 방향으로. 그리고 배터리를 넣으실 때는 배터리를 이렇게 꼽았죠? 그다음에 이걸 뚜껑을 닫고 밑에 부분을 확 누르면 배터리가 들어가는 거죠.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열 때는 얘를 밑으로 누르고 이 밑에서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밑으로 눌러서 올렸죠. 그리고 배터리는 손잡이가 있어요. 그다음에 이렇게 쭉 잡아당기면 되죠. 그리고 메모리 카드는 꾹 누르면 이렇게 빠져요. SD 메모리 카드죠. 얘는 샌디스크네요. 자, 메모리 카드 다시 꼽을 때는 넣고 넣고 카드 넣고 배터리 꼽고 콱 눌러주면 되죠. 여러분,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제가 이거 몰라서 1시간 이상을 헤맸습니다. 초보자가 이 카메라 받아가지고 배터리를 어떻게 넣느냐, SD카드 어떻게 넣느냐, 이거 아는데도 엄청나게 시간이 많이 걸리고, 바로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은 몰라서 헤매시는 분들 상당히 많습니다. 별거 아닌데 이거 알려주시는 분들이 별로 없더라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 이 고프로 쓸 때 제가 한 달 정도 써보니까 몇 가지 팁이 있어요. 꿀팁이 뭐냐면, 제가 이 고프로 처음 샀을 때 표준으로 들어가 있는 메모리 카드 용량이 32GB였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자전거를 많이 타기 때문에 자전거를 타면서 영상을 많이 찍는데 32GB로 4K 모드에서 쭉 계속 영상을 촬영하니까 1시간 조금 지나니까 배터리가 풀로 다 차는 거예요. 그러면 카메라가 딱 꺼져요. 아, 죄송합니다. 메모리가 풀로 다 차는 거예요. 그리고 카메라가 딱 꺼져요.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은 32GB 메모리 카드를 넣고 영상을 풀로 촬영하면 1시간 조금 더 지나면 메모리 카드가 풀로 찬다는 거. 그리고 이 배터리가 풀 충전했을 때 쓸 수 있는 시간이 1시간 조금 더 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제가 한강 갔다가 다시 집에 오면 왕복으로 뭐 2시간, 좀 멀리 갈 때는 3시간, 4시간 걸리거든요. 그럼 한 4시간 정도 촬영하려면은 이 32GB 메모리로는 택도 없어요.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메모리 카드를 128GB짜리로 추가로 하나를 더 샀어요. 그리고 128GB 메모리 카드로 촬영을 하니까 대략 4시간에서 5시간 정도는 풀 촬영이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배터리는 여분으로 많이 샀어요. 그래서 인터넷에 보면은 배터리 3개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 텔신인가? 하여튼 배터리 3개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 충전기를 팝니다. 그리고 이 충전기를 구매할 때 배터리 3개를 추가로 같이 구매를 했어요. 그러면 배터리 하나가 1시간으로 잡으면 3개면 3시간 충분히 쓸 수가 있죠. 그리고 공홈에서 카메라를 구입할 때 제가 추가로 배터리를 또 2개를 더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최초에 카메라가 올 때 배터리가 1개인가 2개인가 왔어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배터리는 총 3개, 5, 6, 7개의 배터리를 저는 쓰고 있습니다. 물론 사람들에 따라서 배터리를 뭐 추가로 더 필요하신 분도 계실 것이고 그렇지 않은 분도 계실 것인데, 일단 배터리 하나는 1시간 정도 잡으시면 돼요. 물론 더 길게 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촬영 모드에 따라서 더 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제가 이 카메라를 쓰면서 또 처음에 황당했던 게 또 있는데, 그게 뭐냐면 별거 아니지만 제가 말씀드릴게요. 제가 이 카메라를 받으면서 액세서리로 받은 게 있는데, 이 쇼티라고 하는 거잖아요. 이 카메라를 여기에 장착을 해가지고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찍는 건데, 저는 이것도 열 줄을 몰랐어요. 근데 이거 여는 방법은, 다리 여는 방법은 그냥 이렇게 쭉 잡아당기면 되더라고요. 처음에는 이게 빡빡해 가지고 열리지도 않아요. 근데 몇 번 힘을 쓰고 열었다 닫았다니까 이제는 이 삼각대가 잘 벌어져요. 그리고 삼각대 길이 조절도 이제는 제가 몇 번 해보니까 쉽게 조절이 되더라고요. 처음에는 이게 뻑뻑해서 안 열리니까 이거 잘못 열면 이것도 부서질까봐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참 힘들게 참 산 건데 또 부서지면, 힘으로 부서지면 어떡할까 싶어가지고 조마조마하면서 몇 번 했더니 이게 삼각대가 이게 열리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말고 또 있죠. 3way라고 마운트가 하나 또 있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잘 뻑뻑해서 안 돼가지고 처음에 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잘못 열면 또 부러질까봐. 근데 이거는 몇 번 해보니까 쉽게 펼쳐지더라고요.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 밑에 거를 못 열었어요. 처음에. 힘으로 하면 또 부러질까봐 고민 고민하다가 인터넷에 고프로 삼각대 여시는 분 이렇게 영상 보면서 제가 따라해 보니까 이게 열리더라고요. 참 별거 아닌데 처음에 안 열리면 이거 억지로 열면 부러질까봐 이걸 못 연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저와 같은 전철을 하지 마시라고 제가 이렇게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저는 이제 자석 마운트를 하나 더 구매를 했는데요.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목에 걸고 다니면서 카메라를 이 자석에 붙여 가지고 이렇게 자석에 붙이면은 양팔이 다른 작업을 할 수가 있죠. 왜냐하면 카메라 자체가 여기 붙으니까요. 그래서 요거는 필요하시면은 구매를 하시는 거고, 필요 없으시면은 굳이 뭐 구매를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저 이제 고프로 사용한 지 한 달 정도 됐고요. 제가 고프로 쓰면서 처음에 막 헷갈리기도 하고 힘들었던 점, 그 점에 대해서 여러분께 저처럼 고민하신 분들을 위해서 이 영상을 만들었으니까 그냥 봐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